사랑은 늦게 와도 아름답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인생에는 때가 있다고 말이에요. 젊어서 사랑하고 중년에 성취하고 노년에는 그냥 쉬어야 한다고요. 하지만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런 고정관념을 깨뜨립니다. 70을 넘긴 나이에도 가슴이 두근거릴 수 있다는 것. 세월의 무게를 견뎌낸 마음에도 여전히 꽃이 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김정수 할아버지와 이순자 할머니의 아름다운 만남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정수 할아버지는 올해 73. 아내 영희와 사별한 지 벌써 18년이 흘렀습니다. 매일 아침 6시면 눈이 떠집니다. 습관처럼 옆자리를 돌아보지만 그곳은 차갑기만 하죠. 여보, 커피 타줄까? 하던 그 다정한 목소리는 이제 기억 속에만 남아 있습니다. 아들 둘은 멀리 서울에서 각자의 삶을 살고 있고 한 달에 한 번 안부 전화가 전부입니다. 아버지, 몸 조심하시고요. 그 말 뒤로는 항상 바쁨이 묻어나죠. 이웃들은 할아버지, 이제 혼자 사는 게 편하시죠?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정수 할아버지는 알고 있었습니다. 편해진 게 아니라 그냥 체념한 것뿐이라는 걸. 저녁이 되면 더욱 적막해집니다. 혼자 차려놓은 밥상 앞에서 뉴스만이 유일한 대화 상대였습니다. 때로는 거울 속 자신을 보며 중얼거렸지요. 이렇게 살다가 가는 건가? 그러던 어느 가을날 마을회관에서 건강체조 교실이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실 별로 내키지 않았어요. 하지만 무료함을 이기지 못해 발걸음을 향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할아버지. 젊은 강사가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20여 명의 어르신들이 매트 위에서 준비 운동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였습니다. 바로 옆 매트에서 누군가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죠. 저는 이순자예요. 정수 할아버지가 고개를 돌렸을 때 그의 마음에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무언가가 살짝 꿈틀댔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깔끔하게 빗어 넘긴 백발에 여전히 또렷한 눈빛을 가진 분이었어요. 무엇보다 그녀의 미소에는 세월이 주는 깊이와 온기가 동시에 느껴졌습니다. 아, 네. 김정수입니다. 저도 처음이에요. 그날 체조를 하는 내내 정수 할아버지는 이상했습니다. 옆에서 들려오는 순자 할머니의 작은 웃음소리가 왜 이렇게 마음을 두드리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체조가 끝나고 순자 할머니가 먼저 말을 걸어왔습니다.
할아버지, 혹시 집이 어디세요? 저도 이 근처라서요.
아, 복지 아파트 쪽인데요.
어머, 저도 그쪽이에요. 같이 걸어가도 될까요?
그렇게 시작된 짧은 산책길. 하지만 그 10분이 정수 할아버지에게는 마치 10년 같았습니다. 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오랫동안 닫혀있던 마음의 문이 조금씩 열리는 걸 느꼈어요.
저도 남편을 일찍 보냈어요. 벌써 12년 전이네요.
아, 그러시구나. 혼자 사시기 힘드셨겠어요.
처음엔 그랬죠. 하지만 이제는 그냥 하루하루 감사하게 살려고 해요.
그 말 속에서 정수 할아버지는 자신과는 다른 삶의 태도를 보았습니다. 같은 아픔을 겪었지만 그녀는 여전히 웃을 줄 알았어요. 그날 이후로 두 사람은 체조 교실에서 자연스럽게 옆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가는 길도 함께하게 되었죠. 한 달이 지나자 정수 할아버지의 일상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체조가 있는 날이면 일찍 일어나 면도를 하고 깨끗한 옷을 골라 입었어요. 거울 앞에서 괜찮나 하고 중얼거리기도 했죠. 순자 할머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정성스럽게 화장을 하고 예쁜 색깔 옷을 골라 입었어요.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체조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갑자기 비가 내렸어요. 정수 할아버지가 가져온 우산 하나로 두 사람이 함께 걸었습니다. 할머니, 좀 더 이쪽으로 오세요. 괜찮아요, 할아버지. 저는 비 좀 맞아도 돼요. 그 순간 두 사람의 어깨가 살짝 닿았습니다. 정수 할아버지의 가슴이 쿵 하고 뛰었어요. 마치 10대 소년처럼 말이죠. 이 나이에 무슨 하고 생각했지만 그 떨림이 싫지 않았습니다. 오랫동안 잊고 있던 설렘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았어요. 순자 할머니도 비슷했습니다. 집에 돌아와 거울을 보며 이 나이에 뭘 설레고 있는 거야 하고 혼잣말을 했지만 입가에는 미소가 떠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행복한 마음과는 달리 두 사람을 바라보는 주변의 시선은 복잡했습니다. 어머, 김 할아버지하고 이 할머니가 요즘 붙어 다니던데 일흔이 넘어서 무슨 애들도 아니고 자식들이 뭐라고 하려나? 이런 수근거림이 두 사람의 귀에도 들어왔습니다. 정수 할아버지는 밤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가? 순자 씨에게 피해만 주는 건 아닐까? 순자 할머니도 마찬가지였어요. 딸아이에게 전화가 와서 엄마, 요즘 누구랑 다니신다면서요? 하고 묻더군요. 에, 그냥 체조 같이 하는 분이야.
엄마 나이에 무슨 일이야, 조심하세요.
그날 밤 순자 할머니는 오랫동안 남편의 사진을 바라봤습니다. 여보, 미안해. 나 이러면 안 되는데. 하지만 마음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어요. 정수 할아버지와 함께 있으면 세상이 다시 따뜻해지는 걸 어떻게 부정할 수 있겠어요. 갈등이 깊어지던 어느 날 정수 할아버지가 용기를 냈습니다. 순자 씨, 오늘 시간 있으시면 공원에서 차 한잔 하실까요? 봄이 한창인 4월, 벚꽃이 만개한 공원 벤치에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았습니다. 따뜻한 커피 한 잔씩을 손에 들고 한동안 말없이 떨어지는 꽃잎을 바라봤어요. 정수 할아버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순자 씨, 저 할 말이 있어요.
네, 말씀하세요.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저는 순자 씨와 함께 있을 때가 참 좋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말 하는 게 우스꽝스럽겠지만 순자 씨 생각만 하면 가슴이 두근거려요. 순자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저도요, 할아버지 남편이 돌아가신 후로 이런 마음이 드는 건 처음이에요. 죄스럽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하지만 부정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럼
네, 할아버지 앞으로도 함께 해요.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지 모르지만 그 시간만큼은 서로를 아끼며 살아가요. 그 순간 바람에 날린 벚꽃잎이 두 사람 위로 떨어졌습니다. 마치 축복하듯이 말이에요. 그날 이후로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하지만 젊은 연인들과는 달랐어요. 매일 만나지 않았습니다. 서로의 공간과 시간을 존중했어요. 대신 만날 때마다 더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순자 씨는 젊었을 때 뭘 하고 싶으셨어요?
선생님이 되고 싶었어요. 아이들 가르치는 게 꿈이었죠. 할아버지는요?
저는 시를 써보고 싶었어요. 어릴 적부터 글 쓰는 걸 좋아했거든요. 이런 이야기들이 두 사람을 더 가깝게 만들었습니다. 젊을 때는 미처 나누지 못했던 깊은 대화들을요. 어느 날은 정수 할아버지가 예전에 끄적였던 시를 순자 할머니에게 보여주기도 했어요.
우와, 할아버지가 이런 시를 쓰셨다고요? 정말 아름다워요.
부끄러워서 아무에게도 보여준 적이 없었는데 순자 씨라면 괜찮을 것 같아서요. 이렇게 서로의 숨겨진 모습들을 하나씩 꺼내 보이며 두 사람은 진정한 동반자가 되어갔습니다. 하지만 행복한 시간도 잠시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정수 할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진 거예요. 혈압이 급상승해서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하루 종일 병원 복도를 서성였어요. 간호사가 보호자 아니시면 들어가실 수 없어요 라고 했지만 그녀는 계속 기다렸습니다. 서울에서 아들이 내려왔어요. 그제야 정수 할아버지의 상태를 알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좀 더 조심해야 한다고 했어요. 아들이 순자 할머니를 보더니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깨어나시면 할머니 이야기만 하세요. 걱정하지 말라고 전해달라고 하시네요. 그 말을 듣는 순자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정말 소중한 사람이 무엇인지 깨달은 순간이었어요. 첫 번째로 만난 사람은 당연히 순자 할머니였어요. 걱정 많이 했죠. 미안해요.
무슨 미안해요. 이제 더 건강해지기만 하면 돼요.
그날 두 사람은 더욱 간절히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남은 시간이 더욱 소중해졌거든요. 일주일 후 정수 할아버지가 회복되어 퇴원했습니다. 정수 할아버지의 병원 일을 계기로 가족들의 마음도 조금씩 변했습니다. 아들이 순자 할머니에게 말했어요. 할머니, 그동안 아버지를 돌봐주셔서 감사해요. 아버지가 혼자 계실 때보다 훨씬 밝아지셨어요. 순자 할머니의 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엄마, 처음엔 걱정했는데 엄마가 요즘 너무 행복해 보여서요. 김할아버지 좋은 분 같아요.
이웃들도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수근거렸지만 두 사람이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바뀐 거예요. 저 두 분 보면 부럽더라. 저 나이에도 저런 사랑이 가능하구나. 우리도 늙어서 저런 동반자 만나면 좋겠네. 이제 마을에서 두 사람은 모범적인 늦은 커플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두 사람만의 아름다운 일상이 자리 잡았습니다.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는 함께 체조를 하고 주말에는 가벼운 산책을 했어요. 특별한 일이 없어도 그냥 벤치에 앉아 하늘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정수 할아버지는 순자 할머니를 위해 다시 시를 쓰기 시작했어요. 하얀 머리카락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이 당신을 더욱 아름답게 만든다네. 주름진 손이지만 내 손을 잡으면 세상이 다시 따뜻해진다네. 순자 할머니는 정수 할아버지를 위해 그가 좋아하는 음식을 배워서 만들어 주었어요. 두 사람이 함께 먹는 저녁 식사는 어떤 고급 레스토랑보다도 맛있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걸 어떻게 만드세요?
비밀은 사랑이에요.
할아버지. 그럴 때마다 두 사람은 젊은 연인처럼 웃곤 했어요. 그러던 어느 늦가을 저녁, 두 사람은 평소처럼 공원을 걸었습니다. 단풍이 붉게 물든 나무들 사이로 석양이 지고 있었어요. 벤치에 앉아 노을을 바라보던 순자 할머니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저 남편이 돌아가시기 전에 한 말이 있어요.
어떤 말이요?
나 없어도 외롭게 살지 말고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라고 했어요. 그땐 무슨 소리냐고 했는데 이제 알 것 같아요. 진정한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상대방의 행복을 바라는 거라는 걸요. 남편도 지금 하늘에서 우리를 축복하고 있을 거예요.
순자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정수 할아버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희 아내도 그랬어요. 마지막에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당신도 너무 외롭게 살지는 마세요라고. 처음엔 배신같이 느껴졌는데 이제 이해해요. 그 순간 하늘에서 첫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은 조용히 서로의 손을 잡았어요. 순자 씨, 우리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건강한 만큼 함께해요.
네, 할아버지 매일이 감사해요.
그로부터 2년이 더 지났습니다. 지금도 두 사람은 건강하게 함께하고 있어요. 체조 교실의 최고참이 되었고 새로 오는 어르신들에게는 희망적인 선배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처럼 우리도 좋은 친구 만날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마음을 열고 기다리세요. 사랑은 나이를 가리지 않거든요. 정수 할아버지는 이제 마을의 작은 문학회에서 시를 발표하기도 해요. 모든 시의 주인공은 당연히 순자 할머니죠. 순자 할머니는 어린이집에서 동화책 읽어주는 봉사활동을 시작했어요. 젊은 시절의 꿈이었던 가르치는 일을 이제야 하고 있는 거예요. 두 사람은 서로의 꿈을 응원해주며 황혼의 나이에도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떤 날은 정수 할아버지가 순자 할머니에게 말해요. 순자 씨, 우리가 만난 게 기적 같아요.
저도요, 할아버지. 하지만 기적은 기다리는 사람에게만 찾아온다고 해요. 우리가 마음을 열었기 때문에 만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혹시 나이 든 사람들의 사랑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구나 하고 생각하셨나요? 아니면 나도 언젠가 저런 동반자를 만날 수 있을까 하고 상상해 보셨나요? 정수 할아버지와 순자 할머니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사랑에는 나이가 없다는 것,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것, 그리고 진정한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자꾸만 말합니다. 나이에 맞게 살라고, 분수를 알라고. 하지만 마음이 시키는 일에 나이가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도 어디선가 새로운 사랑을 꿈꾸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혹시 주저하고 계신다면 정수 할아버지와 순자 할머니를 기억해 주세요. 그들이 보여준 것처럼 사랑은 나이를 초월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언제 찾아와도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늦지 않았습니다. 마음을 열고 사랑할 준비를 하세요. 그러면 언젠가 여러분에게도 정수 할아버지와 순자 할머니 같은 아름다운 인연이 찾아올 것입니다. 사랑은 정말로 늦게 와도 아름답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칩니다. 여러분의 하루에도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날에도 따뜻한 사랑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